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한국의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 여정이 사 강에서 마무리됐습니다. 육십사 년 만에 아시아 정상을 노린 한국이었지만 요르단을 뚫지 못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한편 한국의 패배를 두고 중국과 일본에서 황당한 반응들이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언론은 일본을 피한 패배주의의 결과라며 매우 황당한 주장을 하기도 했고, 중국이 요르단보다 피파 랭킹이 높으니 한국을 이길 수 있다 등 기적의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또 일본 언론에서는 우리에게 대패한 팀이 어떻게 한국 꺾고 결승까지라며 일본도 크게 충격을 받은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떤 반응들이 또 있을지 중국과 일본의 현지 반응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은 카타르에서 열린 요르단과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 사 강전에서 영 대 이로 졌습니다. 변명의 여지를 찾기 힘든 완패였습니다. 한국은 전반 내내 요르단의 강한 전방 압박에 고전했습니다. 몇 번의 기회가 있기도 했지만 아쉽게 놓쳤고, 그나마 조현우의 몸을 사리지 않는 선방이 아니었다면 더 큰 실점을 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은 후반에 큰 변화를 주지 않았습니다. 이강인이 짧게나마 중앙으로 자리를 옮긴 것이 유일한 변화였습니다. 결실을 본 건 요르단이었습니다. 후반 팔 분과 이십일 분 박용우, 황인범의 실수를 역습으로 연결해 손쉽게 두 골을 몰아쳤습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한국은 뒤늦게 조규성, 양현준, 정우영을 투입해 맞섰으나 효과는 없었습니다. 이날 한국의 유효 슈팅은 영, 황금세대에 결코 어울리지 않는 성적표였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요르단에게 패배하자 중국 언론들은 매우 신나 보였는데요. 한국의 패배를 두고 중국 매체 소후는 요르단은 한국을 이 대 영으로 꺾고 새 역사를 썼다. 조별리그에서 한국과 무승부를 거둔 게 운이 아니었던 셈이라며 사실 조별리그에서 일본을 적극적으로 피하는 한국의 패배주의 행태는 찬물을 끼얹었었다. 바레인전 승리를 제외하면 한국은 구십 분 안에 승리를 거둔 적이 없다라고 전했습니다. 또 매체는 한국은 사우디아라비아, 호주라는 두 고비를 넘긴 것만으로도 큰 행운이었다라며 대한축구협회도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한 것이 올바른 결정이었는지 고민해봐야 할 것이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다른 곳도 아니고 아시안컵 꼴찌팀인 중국이 이런 말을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중국 언론은 기적의 논리를 내놓았습니다. 요르단이 한국을 이겼으니 중국도 한국을 이길 수 있다는 억지스러운 내용인데요. 중국 매체 소후닷컴은 한국 대표팀의 손흥민, 이강인 등 슈퍼스타들이 즐비하지만 클린스만의 고집 속에 제 성능을 발휘하지 못했다고 비난했습니다. 또 한국은 슈퍼스타들이 없었다면 중국과 비슷한 성적을 거뒀을 것이라는 기사도 나왔습니다. 또 조 삼 위로 조별리그를 통과한 요르단의 성과를 통해 중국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다. 조별리그서 이 무 일 패 무득점이라는 참담한 결과로 마쳤지만 월드컵 진출의 꿈을 이어가야 한다. 우리도 십육 강 진출에 도전했다. 요르단처럼 중국도 한국을 이기고 결승에 진출할 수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너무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올 지경인데요. 요르단 대표팀은 실제로 이전 대회들보다 경기 수준이 올라왔으며 이를 조별리그부터 보여줬습니다. 반면 중국은 모든 경기에서 처참한 경기력을 전 세계인에게 확실히 입증시켜줬습니다. 이 기사에 중국 네티즌들의 댓글도 상당히 많이 달렸습니다.
미안, 한국이 졌다는 소식을 듣고 나는 큰 소리로 웃지 않을 수 없었다.
클린스만 레벨이 너무 안 좋습니다. 코치를 빨리 바꿔주세요.
이제 클린스만이 짐을 꾸리고 나갈 시간입니다.
적어도 중국팀보다는 코치가 낫습니다.
한국도 그렇게 강하지 않지만 중국은 훨씬 수준이 너무 낮다.
이라크, 이란, 요르단, 바레인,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시리아 등 모두 일본과 한국을 이길 가능성이 있지만 중국 대표팀은 너무 약하다.
중국 대표팀은 자신들이 쌌던 똥에 대해 한 번도 사과한 적이 없고 편안함을 느끼며 발전할 의지가 없습니다.
축구대표팀은 늘 지고 사과한 적 없다.
잘 놀았어. 한국이 패배는 사고였어. 사과까지 했어. 잘했어.
물론 중국과 인도를 제외한 아시아 전체는 상승했습니다.
중국 대표팀은 해체되어야 합니다. 이 돼지들에게 돈을 써도 소용이 없습니다. 나는 삼십 년 동안 열심히 일하며 청소년 수련에 헌신했습니다. 삼십 년 뒤에는 국가대표 자격을 얻을 수도 있겠네요.
솔직히 말해서 중국 축구대표팀이 타락과 몰락의 근본 원인은 선수들이 아니라 축구협회 감독들입니다.
세계 최고의 스포츠가 중국에서 쓰레기로 변했습니다.
그런데 중국뿐만 아니라 일본 에스엔에스에서도 크게 당황한 것 같은데요.
어떻게 일본의 일 대 육으로 대패한 팀이 결승에 올랐지?
일본도 요르단이 한국을 꺾고 아시안컵 결승에 오르자 충격을 받았습니다. 요르단은 일본이 대회 직전 싸워 참패를 당한 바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안컵이 있기 전 평가전에서 일본은 요르단을 일 대 육으로 이긴 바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안컵 뚜껑이 열리자 요르단은 달랐습니다. 요르단은 조별리그 첫 경기였던 말레이시아를 상대로 사 대 영의 대승을 거둔 뒤 한국과 이 차전에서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 황인범의 슈팅이 자책골로 연결되지 못했다면 패할 뻔했던 경기였습니다. 또 십육 강에서 우승 후보 중 하나였던 이라크를 삼 대 이로 누른 요르단은 팔 강에서 타지키스탄마저 일 대 영으로 이겨 사 강 무대를 밟는 저력을 발휘했습니다. 반면 우승 후보 일 순위였던 일본은 팔 강에서 이란에 패해 요르단보다 일찍 귀국길에 올라야 했습니다. 평가전 당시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반전이었습니다. 일본 사커 다이제스트에 따르면 요르단 선수들은 일본과 평가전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일본에 대패한 팀이 어떻게 결승까지 진출할 수 있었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골키퍼 아브라일라는 일본은 강했다. 하지만 그건 대회전 치러진 친선 경기였다. 대회전 몸을 푸는 마음으로 임했다. 게다가 모든 포지션에서 교체로 투입돼 모든 선수가 뛰는 그런 경기였으니까라는 대답을 해 일본 매체들을 당황시켰습니다. 이어 미드필더 살레라텝도 친선전에서는 졌지만 대회는 다르다. 알다시피 아주 중요한 대회다면서 우리는 우승에 집중해서 결승에서 이길 것이다. 친선 경기는 졌지만 이건 친선 경기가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사커 다이제스트는 말할 필요도 없지만 테스트매치는 테스트매치일 뿐이다. 귀가 먹먹해지는 말이었다고 요르단 선수들이 대답에 허탈해했습니다. 한편 아브라일라는 한국은 강하고 좋은 팀이었지만 오늘 모든 선수들이 강함을 보였다고 한국전 승리 소감을 밝혔습니다.
일단 한국이 이번 아시안컵에서 고전을 치렀던 가장 큰 이유는 여러 외신, 전문가들이 평가하듯 클린스만 감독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박문성 축구 해설위원도 인터뷰에서 정말 좀 충격적인 경기 내용과 결과였다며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이 있는 역대급 멤버가 이런 경기력을 보여준다는 것 자체가 정말 충격적이었다고 했습니다. 이어 이강인이 패스에 손흥민이 침투하고 황희찬이 함께 뭔가 만들어내 골이 들어가는 이렇게 이어지는 과정을 축구에서는 전술이라고 표현한다며 이런 약속된 패턴대로 진행된 과정들, 진행된 골이 얼마나 있었을까를 생각하면 거의 없다고 하며 전술에 대한 비판을 했습니다. 또 호주 경기를 언급하며 손흥민 선수 개인 능력에 의존했다. 다시 정리하면 결국 선수 개개인이 능력을 쥐어짜는 형태였다고 했습니다. 그는 표면적으로 나타난 문제는 일단 체력이라며 특히 조별리그 삼 차전 같은 경우 우리의 십육 강이 확정됐는데도 주전들을 다 내보내는 그때도 그랬고 지금 생각해도 그렇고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판단들을 했다고도 했습니다. 또 그러면 여섯 경기를 그렇게 주전들이 거의 다 뛰었다. 손흥민 선수가 대표적인 애다. 모든 경기를 다 선발로 뛰었는데 그러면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분명 특히나 최근 연장 승부를 했기에 뛰지 않았던 선수들로 일부 바꿔준다든지 이런 어떤 변화의 시점이 있었는데 그 어떤 시도도 하지 않았다고 감독의 능력에 의문을 품었습니다. 이처럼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클린스만 감독에 대한 비판이 이어지고 있는데 클린스만 감독이 경기에서 패배한 후 활짝 웃는 모습을 드러내 또 한 번 축구팬들을 분노케 한 것인데요. 웃으며 축하하는 건 나한텐 당연한 일이다. 요르단의 패에 아쉬운 마음이 크다고 밝힌 클린스만은 경기 후 요르단 대표팀 관계자들과 미소 지으며 악수하는 장면이 포착된 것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기에서 패배한 후 주장 손흥민을 비롯해 많은 선수들이 아쉬운 마음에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일부 선수는 눈물을 훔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간 클린스만 감독은 패배 후 상대팀 관계자들에게 밝은 미소로 축하를 건넸습니다. 이 장면을 지켜본 팬들은 눈치가 없어도 너무 없는 것 아니냐며 굴욕적인 패배를 당했는데 상대를 축하할 기분이 드나라며 비판했습니다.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도 클린스만 감독은 다소 밝은 표정이었습니다. 완패를 당한 지도자가 이처럼 여유로운 모습인 건 유럽 빅리그에서도 보기 힘듭니다. 저 표정을 보자면 결승에 가고자 하는 간절함이나 절박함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클린스만의 무전술, 행동, 태도가 논란이 되고 있는 와중에 손흥민이 아버지 손웅정의 발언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 내내 대표팀이 보여준 경기력에 아쉬워하고 있는 팬들은 대표팀 주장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 손 축구 아카데미 감독의 발언을 재조명하며 씁쓸한 마음을 달래고 있습니다. 각종 축구 관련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손 감독이 지난 일월 인터뷰에서 한 발언을 재조명하는 게시물이 우후죽순 올라오고 있습니다. 당시 손 감독은 냉정하게 말하자면 한국 축구의 미래를 생각하면 이번에 우승하면 안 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손 감독은 당연히 한국이 우승하기를 바란다. 그런데 이렇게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우승해버리면 그 결과만 가지고 변화 없이 얼마나 또 우려먹겠느냐라면서 그러다가 한국 축구가 병들까봐 걱정된다고 우려했습니다. 축구 팬들은 손 감독의 이런 발언을 끌어오며 맞는 말씀하셨다. 손웅정 선생님은 결국 이렇게 될 걸 알았던 것.
한국 축구를 구해달라. 손흥민이 월클아니라는 것 빼고 손 감독이 틀린 말하는 거 본 적이 없다. 손 감독의 지적이 정확했다. 그 누구보다 대한민국 축구 현실을 잘 아시는 분 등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